생각은 결과를 낳게 됩니다. 어떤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 생각이 결국 나의 행동과 나의 삶을 바꾼다는 것 여러분들 동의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 생명의 삶 시리즈 두 번째 시간 나누고 있는데요. 바로 우리들의 생각이 우리들의 인생을 바꾼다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많이 듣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생각이 무엇을 바꾸죠? 나의 감정을 바꾸고, 감정은 무엇을 바꾸죠? 결국 내가 하고자 하는 행동을 바꾸게 되고요. 그 행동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내 인생을 바꾼다. 아마 우이중앙교회를 다녀보신 분들이라면 여러 번 들었던 말씀이라 생각이 됩니다. 맞아요. 결국 내가 어떠한 생각을 심느냐에 따라서 결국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는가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긍정적인 생각을 심으면 행동이 부정적으로 나온다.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부정적인 생각을 심었는데 행동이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것도 이럴 수 없는 거죠. 결국 내 행동이 부정적이다, 내 말이 부정적이란 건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심었다라는 것이고, 내 생각과 내 행동이 긍정적이란 것은 내가 긍정적인 것을 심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각을 바꾸어서 인생을 바꿔낼 수 있어요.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탓이 환경 탓, 상황 탓, 남 탓 많이 하잖아요. 그러할 때 내 생각을 바꾸게 되면 그 상황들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탓한다고 상황이 바뀌지 않잖아요. 하지만 내 모든 것들을 바꿀 수 있는 그 시작이 되는 것이 바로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떠한 생각을 품어야 되는 것이고 어떠한 생각을 심어야 되는 걸까요? 오늘 네 가지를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심게 되면 부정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내 삶이 사실은 부정적으로 생각하다 보면은 끝도 없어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하지만 여기에 긍정적인 생각을 심게 되면 내 삶의 가능성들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돼가 그런데 해볼까로 바뀌게 되고 거기서 내 삶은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들이 해야 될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는 일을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육신적이고 세속적인 생각을 버려야 돼요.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당연히 우리가 취해야 될 생각은 성령에 감동되고 성령 안에서 주 안에서의 생각을 당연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세속적이고 악한 죄악된 생각을 하다 보면 우리들의 행동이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계속 누군가를 미워하고 악한 생각을 해보세요. 말도 악하게 나갑니다. 하지만 반대로 누군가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좋은 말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뭘까요? 악하고 세속적인 생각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의 생각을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에 따라서 생각하기를 시작해야 됩니다. 이 믿음에 따라 생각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아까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건 얘기했지만 긍정적인 건 어쩌면 성격에서 나오는 걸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게 아닌 거예요. 믿음 안에서의 긍정적인 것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12명의 정탐꾼 얘기 잘 아시잖아요. 2명과 10명을 가른 건요, 결국 2명이 믿음 안에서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믿음 안에서 생각해야 돼요. 주 안에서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때 우리들이 그렇게 생각을 심었을 때 행동이 그렇다면 믿음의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부정적인 생각 대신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세속적이고 악한 생각 대신에 좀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생각을 하기 위해서 우린 믿음 안에서 생각을 해야 된다고 배웠잖아요. 그렇다면 그 믿음 안에서 생각하는 것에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생각해낼 것인가? 바로 말씀대로, 성경대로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요, 우리들에게 어떻게 생각하라는 이야기들을 해주거든요. 여러분, 성경 말씀이 지금 여러분들이 처한 공동체에서 누군가를 나무라고 욕하고 그를 비판하고 그를 따돌리라고 생각하라고 말씀하시나요? 아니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나는 안 돼, 주저앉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나요? 아니거든요. 결국 성경은 우리들에게 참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그 지혜는 우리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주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항로로 가게 만드는 힘이거든요. 결국 우리는 뭐냐면 성경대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의 능력이 돼야 되고, 이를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고 그 선함과 그 좋으심을 이 말씀 가운데 넣어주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아침에 어떤 생각으로 시작하셨습니까? 오늘 하루를 어떤 생각으로 진행하고 계십니까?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내가 생각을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나온다면 오늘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생각들로 우리는 이 모든 생각을 믿음 안에서 성경 말씀대로 해나갈 때 우리들의 인생에 참 좋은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내 생각이 감정을 바꾸고 감정이 행동을 바꾸고 행동이 결국은 내 습관을 바꿔서 미래를 바꿔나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생각을 바르게 심을 수 있는 그 복된 말씀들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오늘 목장 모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은혜 충만한 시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